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방역 패스 의무화 첫날인 오늘 백신 접종 등을 증명하는 QR코드 전자증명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하면서 곳곳에서 큰 혼선이 빚어졌습니다. 현장에선 정부의 방역 패스 준비가 소홀했다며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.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.
점심시간 식당에 들어가기 위해 QR코드를 찍는 손님. 접종 완료를 나타내는 알림이 없자 당황스러워합니다.
왜 이야기 없노?
예, 말이 없네요. 오늘 이게 지금 조금 오류 났는가 봐요.
QR코드 등 전자 출입 증명 시스템에 서버 과부하로 추정되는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. 손님들의 접종 여부를 일일이 확인하랴, 음식을 주문받고 계산하랴, 식당 안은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.
지금 전부 다 안 돼서 일일이 사람들한테 확인 작업은 했는데 너무 번거로워요. 번거롭고 또 사람이 한 명이 계속 지켜서서.
전통시장 안에 있는 한 식당. 전자 출입명부 장비가 구비돼 있지 않아 시스템 오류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이곳도 혼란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. 특히 부족한 사전 안내, 장비 등의 지원책도 없는 등 가뜩이나 어려운 자영업자들에게 부담만 지우고 있다며 어려움을 토로합니다.
손님 받지 말아서 소리밖에 안 되거든요. 이건요. 이건 못하게 하는 거예요. 이건 그냥 해줄 걸 충분히 해주고 나서 뭐 제재를 하고 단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일방적으로 지금 밀어붙이면 안 되거든요.
디지털 취약계층인 고령의 손님들도 불편하긴 마찬가지입니다.
저도 뭐 칠십이 넘은 노인인데 내가 이렇게 하라고 뭐, 뭐 보고 할 수는 있어도 뭐 잘 모른다 아닙니까, 그거는.
여기에 내년 이월에 시행 예정인 청소년 방역 패스에 대한 반발도 거세 방역 패스 정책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.